다음 달에 세인트 패트릭 데이 있던데 패트릭 데이 이벤트라도 있나요? 그런가? 성 패트릭? 오.
짜잔! 사실 속으신 거예요.
<laughs> 이것도 뭐야? 갖고 싶다. 근데 옛날에 저런 거 있었어요. 그 옛날 장난감인데 용기사 프로펠러 장난감. 옛날 장난감인데 이게 그러니까 용 장난감. 아, 용 프로펠러 장난감. 아, 용 장난감이야. 용 장난감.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요, 용인데 꽂아놓고 꼬리를 잡아당기면은요 용이 날아가요. 아니 그 기사가 피피피피 날아가요. 예, 그 회오리로 날아가는 거. 이름이 뭐였지? 그 드래곤 모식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너무 옛날이잖아. 용 날아가는 미제 장난감. <laughs> 그래, 이건 안 나올 것 같긴 했었어, 사실. 날아가요. 그러니까 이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아, 기억났어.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용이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 엄청 큰 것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있어가지고 여기 있어가지고 꼬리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꼬리도 보면은 손잡이 잡아당기기 좋게 이렇게 두 가지로 돼 있어요. 그리고 줄무늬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렇게 그 돌리는 거 있잖아요. 태엽 감는 거 말뚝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뭐 뿔이 이렇게 있고 뭐 이런 느낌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 그 용기사 같은 애 중세 아저씨가 있어요. 뭐 이런 삼각 약간 이런 뿔투구 같은 거 이렇게 끼고 있고 험상궂은 표정에다가 되게 엉근질한 양키 표정이에요. 그리고 날개가 이렇게 돼 있어요. 약간 그 라오진 해보신 분들은 엠프리스 생각하면 돼요.
뭐 대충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날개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장식이. 그리고 뭐 여기 이렇게 막 갑바도 있고 그래요. 막 뭐 이런 식으로 갑바도 이렇게 그려져 있고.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거를 여기다 꽂아요. 꽂아가지고 돌려요. 한 이 정도? 이런 식으로 계속 한 6번 정도 돌려주면은, 그러니까 이걸 여기다 꽂고 돌려요. 돌리고 이거를 이렇게 이 안에 실이 있어서 이렇게 꼬리가 이렇게 꼭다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꼬리가 이렇게 뭐 이중으로 있으면은 땡겨 이렇게 쭉. 그럼 애가 펴펴펴펴펴 하고 날아가요. 용기사 가이야? 한번 찾아봐야겠다.
짜잔! 사실 속으신 거예요.
날 속였어! 믿고 있었는데! 아니, 이거보다 훨씬 양키 센스의 그거였어요. 옛날 용장난감. 그리고 왜 자꾸 나한테 이걸 보여주는 걸까? 스폰서 광고가 점점 오염되고 있어. <laughs> 아니, 이걸 어떻게 무시해? 미쳤어. 이걸 어떻게 피해야? 아니, <laughs> 아니 상상을 초월하네 진짜. 왜 보여주는지를 둘째치고 왜 있는 거야? 아, 진짜 미쳤나봐. 이런 영상은. 은혼이에요? 아, 은혼 패러디예요? 씨, 또 속았어. 이거 옛날에 있던 거다 나. 되게 오랜만에 보네. 용장난감. 아, 이 중에 하나는 있지 않을까? 용 장난감이라고 하면은 그 뭐였지? 기억이 나는데. 아, 그 옛날에 되게 재밌게 갖고 놀았었는데. 날아가는. 영어로 검색하는 플라잉. 아니야.
뭐 있었을 거예요, 분명. 내가 이게 완전히 조작된 어린 시절을 갖고 있는 신스가 아니고서야 못 찾을 리가 없어. 왜 내가 옛날에 갖고 있던 장난감들은 다 옛날 기록에서 말살이 돼 있는 거지? 아니 뭐 언제적이랄 것도 없어요. 모두가 하나씩은 갖고 있을 장난감이란 말이죠. 아, 플라잉 드래곤이 아니라 드래곤 플라잉 라이츠라고 얘기했다. 프로펠러, 프로펠러, 프로펠러. 투투투투투투. 어, 아니야. 근사치긴 한데 이건 아니야. 아니 근데 이렇게 디테일하게 갖고 있으면은 기억이 나올 법도 한데. 아니야, 아니야. 미묘하게 달라. 이게 아니야. 용이 날아가는 게 아니라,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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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야. 그래, 이거였어. 이거야, 이거. 그래, 이거야. 그러니까 이게 와, 이거를 찾네. 뭐야, 광고가 있네? 뭐야, 광고도 있었어, 이거? 네, 저렇게 날아가요. 뭐야, 동생 왔어? 그러니까 우리 이거 빨간색, 빨간색, 파란색 있어가지고 돌리면서 놀았잖아. 이거 이름이 드래곤 플라이즈였구나. 오, 저 한번 찾아보자. 영어로 돼 있으니까 번역기를 돌려볼게요. 드래곤 플라이즈는 사빙 예트만 에페어리 제작을 했고 에이브람스 이방 인터넷 엔터테인먼트 1954년에. 아, 뭐야, 애니가 있었어? 아, 진짜? <laughs> 애니가 있었다는데?
야, 망고야, 이거 애니 있었대. <laughs> 와, 씨, 근데 이거를 찾네. 아니에요. 왜 이거를 해적판으로 안 샀다고 확신을 하냐면은요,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어머니가 이거를 백화점에서 사줬었거든요. 껍데기를 드래곤플라이 이 로고가 있었어요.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초록색 로고가 있었어요. 근데 내가 기억 되게 잘했다. 그러니까 나 이거 어쩌다가 기억해낸 거지? 뭔 얘기, 아, 프로펠러 얘기하다가 이렇게 된 건가? 아니 근데 봐봐, 생각보다 제법 비슷하게 고증이 됐어. 생각보다 포인트 잘 잡았어, 그림. <laughs> 약간 이거 장난감 개발할 때 이 사람들 마케팅들이 다 코티 짜놨을 때 이런 느낌이지 않았을까? 아, 스핏파이어 날아가는 것 좀 보자. 나 좀 봐야겠어. 보기만 해도 정신이 아른거리는데. 아니야, 원작이 아니라 장난감이 먼저 나오고서
Welcome back to another episode of Andrew's Collectibles, and today we are going to be reviewing our random figure review series. And if you're an 80s or 90s, but they're actually called Dragonfly.
장난감이 나오고 그걸 기반으로 나온 거래.
Mid others seasons, and what we have here is we
야, 제가 갖고 있는 게 딱 이거였어요. 빨간 거랑.
have two figures from the original toy line. We have one of the good guys. His name is Peak, and we have the leader of the bad guys
이게 재질이 그 마분, 그 뭐냐, 그 스티로폼 비슷하게 돼 있어요. 스티로폼 같은 거에다가 이것도 플라스틱이라 이게 꺾여요. 꺾이는데 그 막 가벼운 재질이 날아가는 거라서 그래가지고 휘어져요. 이것도 막 부러지거나 그런 거 없고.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 제가 워낙에 이 장난감 좋아해가지고 입에로 넣어봤었어요. 제가 갖고 있는 버전은 그래서 제 어렸을 때 이빨 자국이 그대로 나 있어요. 유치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laughs> 동생이 증거예요. 증인이에요. 빤 게 아니라 씹었어요. 미쳤나봐. 아무튼 이소재 영상 진짜 고맙습니다.
here. I mean, there's not much to do with them. You probably used these guys a couple times and then they ended up in a toy bin or on display.
자연스럽게 들어가네.
So what made these guys cool, and you can see on both of them, they've got wings, they've got it around their neck, like they spin like that.
그래. 저렇게 목까지 같이 돌아가요.
Arms don't really move.
호러블하긴 한데 이게 아무래도 기계 구조상 목까지 같이 돌아갑니다.
They've got no articulation in the knees. They don't bend. They just kind of move around like this. They can sit or they can stand. But the cool thing is that when you put them on their dragon,
아, 그러고 이제 꽂고서 그 꼬리를 당기면은 목도 같이 돌아가요.
and it takes a couple seconds to get them in, you've got to find a spot, and you pull the ripcord, which there's a ripcord on the back of the dragon.
예, 저렇게. 저게 이제 아까 말한 꼬리.
You got to put your hand underneath it, and if you pull this, It spins their neck.
손잡이 딱
And if you pull it with enough, we're going to lose Dreadwing here, but if you pull it with enough power,
천천히 돌리면 저렇게 빙빙빙빙 돌아가요. <clears throat> 봤어요?
they Dreadwing here, but if you pull it with enough power,
소리가 저렇게 나요, 진짜.
they fly off.
웅 소리 나면서.
So we can show you again with Peak. He goes on, and hopefully we'll see him take off.
꽂고.
I pull. There we go. See? And then he hit the camera. <laughs> So that is how they fly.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요, 저거 날개 있는 부분을 사람한테 갖다 대고서 천천히 당기잖아요.
Other than that, there was about 8 or 9 of the good guys, 8 or 9 of the bad guys. They did come with bigger dragons, stuff like that.
선풍기처럼 바람이 불어요.
But they are pretty cool. I mean, you probably see them when you're yard sailing, that sort of thing. Are they a figure that I have to have in my collection? No. But are they kind of neat to have or show people when you have them around, like, this is what our toys used to do?
야, 나 진짜 인생 업적이다. 이걸 기억을 해놨다. 심지어 이름도 찾았다.
Pretty neat. So hope you guys like the review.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중고판이라 그래요.
I just want to talk about if you like our
이게 보니까 중고판인지 산 건지 모르겠는데 원래는 색이 더 보라색이에요. 날개가.
videos, comment below, subscribe. Like I mentioned a few videos back, we are going to be subscribers. We're going to add on the videos. Then you could
이런 게 당연한 시대를 살아왔었습니다.
In the future, mighty dragons and warriors that fly join forces against evil. Their new Dragonflies posable action figures who pack a secret power, the power to fly!
아, 이게 미제 광고구나 진짜.
Wow, dragonflies really fly!
와, 드래곤 플레이가 진짜로 난다.
Dragonflies on dragon launchers, Zenith, Peak, fly 'em, crash 'em against the evil Dreadwing.
떨어지는 드래곤 런처를 하십시오. 서로 부딪히십시오.
Now I rule the skies! Dreadwing, you're a dead
내가 하늘을 지배한다. 드래곤 플라이.
New Dragonflies flying action figures with dragon launchers, each sold separately.
하지만 생각보다 재밌었다. 아, 근데 이거랑 이거 있었으면은, 아, 야. 그래, 이게 두 개였어. 야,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 세트. 근데 딴 건 모르겠는데 얘네 둘은 진짜 기억나요. 이게 맞아, 이 색, 이 색. 이게 제일 좋았지. 이거 없어서 못해가지고 이거 결국에 여긴가? 뜯어먹었어요. 하도 미친 소리 같은데 아까도 말했지만 좋아하면 물고 빠른 습성이 못 버렸던 때라서 날리고서는 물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뜯겨 나갔어요. 아예 진짜로 뱃속으로 넘겼다는 게 아니라 해먹었다고. 아니 먹은 게 아니라 그냥 해먹었다고 장난감을. 아니 진짜로 뱃속으로 넘겼다는 게 아니라. <laughs> 아, 근데 너무 추억이다 이거. 너무 과학의 추억이야 이거. 아, 이참에 옛날에 갖고 놀던 장난감 좀 보여드릴까요? 어차피 오늘은 특이도보다 잠들 것 같은데 기왕 이렇게 된 거.